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Welcome to another episode of PETERCHESS. 오늘 영상에서는 요즘 가장 핫한 베이가 deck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재밌게 시청 부탁드립니다. 피터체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좋네. 어? 베이가? 이러면 달리아 수고했다. <laughs> 아, 너무 빨리 손절했나요? 죄송합니다. 약간 불쌍한 정도였어. 오픈 베이가인가요? 오픈 베이가를 보여드릴까? 오픈 베이가를 보고 싶으신가요? 근데 사실 이렇게 베이가를 일찍 뽑았을 때는 베이가를 그래도 오픈 베이가는 하면 내가 이제 유닛을 하나 둘 못 잡잖아. 근데 이렇게 베이가 일찍 뜰 때는 오픈 베이가보다도 그냥 탱라인 좀 구성해주면서 베이가가 좀 일찍부터 stack을 좀 쌓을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조금 더 좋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얘가 이제 체력 가장 낮은 유닛을 쳐주니까 한두 명 정도는 잡을 수 있긴 하겠죠. 베이가 안 뜰 때는 오픈 베이가 할만한데 근데 일찍 떴을 때는 이게 더 맞는 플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여기 왜 이렇게 센 거야 여기? 하나 잡았죠. 그럼 stack도 하나 쌓았고, 라운드마다 stack 하나만 쌓아도 약간 되게 좋아. 이제 이성이 싸움꾼 쪽 붙었으니까 싸움꾼 써주고 stack 하나 더 쌓았죠. 그냥 연승으로 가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여기서 이겨버리면 나머지 정리는 좀 집착 안하고 이선봉, 이싸움꾼 앞라인 쓰고 그냥 베이가 싱글로 쓰면서 빌드업 해보겠습니다. 이자를 챙기고 싶은데 근데 여기서부터는 사실 그러면 근데 여기 나무 정령 있어서 많이 잡긴 했다.
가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근데 이게 연승이나 연패를 이어가는 게 좋았을 텐데 그게 안 되는 게 좀 아쉽다.
맛 좀 봐라.
바로 안 죽겠지? 여기다 두면? 그러니까 여기다 두면 장점은 이렇게 mana가 빨리 차서 궁을 빨리 쓰죠. 이러면 stack도 두 개 쌓았고 creep도 잡으면서 stack이 쌓이니까.
정손. 다음 턴 엎치고 reroll. 그럼 이자 챙기자. 워모그 애니.
탱템이 나올 때는 이제 애니한테 넣어주시면 되고요. 마나템이랑 AP템은 베이가한테 넣어주시면 됩니다. 애니템은 용발, 덤불조끼, 가고일, 거결, 워머그, 지론 정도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3-2에는 엎치고 되도록 6요술을 맞춰줄 건데, 근데 이게 선받자 요술사가 나오는 게 아니면 아리가 뽑기가 사실 어렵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안 된다면 뭐 나무정령? 그냥 탱라인 딜탱 밸런스 구성하면서 빌드업 하는 걸로.
6레벨 2로 할 때는 되도록 이제 선받자, 룰루, 애니, 아니 베이가 위주로 받아주시고요. 가장 베스트 시너지는 6요술사를 맞춰주는 건데 못 맞출 때도 많습니다. 지금처럼. 이럴 때는 이제 딜이랑 탱 밸런스 잘 맞춰주면서 덱을 구성을 해주면 됩니다.
뭐 이거 선받자 바이를 써도 되긴 한데 그럼 탱이 진짜 세긴 하겠죠. 사싸움꾼일 테니까. 근데 그냥 차라리 이럴 때는 선받자를 요술사가 뜰 때까지 살짝 기다려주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뒤집게 먹고 나무정령? 너무 좋은데? 이러면
이제 지금은 선받자 없이 덱을 구성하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 충분히 연승할 수 있는 스쿼드가 구성이 되어 있으면 선받자는 오픈해두고 방금 말했던 룰루, 애니, 베이가가 뜰 때까지 살짝 기다려 줍니다. 조금 전에도 설명을 했지만 베이가는 항상 creep이 먼저 맞을 수 있게끔 배치를 해두면 mana가 차면서 creep을 궁으로 잡으면서 스택을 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항상 참고해서 배치해주세요.
애니가 안 떴네. 아, 잠깐만, 가고일 갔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가고일 훨씬 더 좋았겠다. 까비 까비.
4-1에 이제 7렙 바닥 reroll 하고 나서 가장 중요한 거는 6요술사 시너지를 완성을 시켜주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만약에 완성을 시키지 못했더라면 추가적인 reroll을 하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요. 베이가의 궁 파워가 3유술이랑 6유술일 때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꼭 6요술사를 맞춰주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핵심 유닛이 이성 붙는 게 중요한데요. 여기선 애니랑 베이가가 이성작이 되는 거겠죠. 애니는 지금 이제 워머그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성의 성능을 뽐낼 수 있으니까 지금 그냥 이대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총검 재료를 일단 지팡이를 먹을까? 까갑도 진짜 좋을 것 같긴 하겠다. 방법이 두 가지죠. 7렙 50원 reroll 치던가 그냥 8렙 가서 8렙 reroll 치던가. 나는 8렙 reroll을 더 하고 싶기는 해. 일성애인데 풀템이어서 잘 버티긴 한다. 워모그 넣어주니까 거의 이성 효과로 버텨주고 있어요. 아리삼성 보자고? <laughs> 그럼 8렙 가야돼. 니남덱은 7렙 reroll 조금 더 맞을걸요? 아, 이거 눈은 그냥 여기다 더 써야겠다. 터졌네 바로. 많이 잡았다 그래도. 애니만 붙이고 싶은데 됐다. 자, 이러면 이제 8렙 가자고. 8렙 가서 선받자 베이가 같은 거 뽑아서 게임 터트리면 될 것 같아. 이번 템 근데 방템 레전드다. 오, 총검 나이스. 엎칠게요. 선받자 룰루 나오면 룰루 쓰면서 하면 되고, 선받자 베이가 쓰면 베이가 삼성 찍으면서 하면 되고.
이제 5-1부터는 옵션이 여러가지가 있는데 애니나 룰루 삼성작이 좀 각이 나온다. 그럼 7렙 50골드로 reroll 하면서 삼성작을 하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좀 각이 안 나올 것 같아서 베이가 삼성을 조금 더 쉽게 찍기 위해서 8렙 reroll을 하려고 합니다.
베이가 보여줘. 아, 공 씹혔다.
아무래도 8렙에서 3코스트 유닛들이 조금 더 잘 나오니까 그래서 베이가 삼성만 찍혀도 이 덱은 충분히 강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보여줘. 안돼, 죽지마. <laughs> 용발 애니가 안 죽네요.
이거지. 누누 안 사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누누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사람들 아직 살아있을 때 찾아보자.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일단 이거 한 턴 쓰자. 여기서 갇혀지려나 근데? 아, 갇혀졌다. 이렇게 박스 배치하면 안되겠다. 다음에는. 박스 배치해도 하나는 열어놔야겠다.
배치는 대부분 이제 베이가를 가장 코너에다가 두고요. 그리고 옆에다는 CC기를 넣어줄 수 있는 유닛, 예를 들면 룰루 또는 나미 이렇게 배치를 해줍니다. 이 두 유닛을 같이 붙여주는 이유는 암살자가 붙었을 때 룰루의 궁 또는 나미의 궁으로 CC기를 넣어주면서 상대방의 딜러의 딜 로스를 발생시킬 수 있겠죠.
아, 애매하네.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방금은 다른 덱들이 어느정도 템포 그리고 덱 파워가 따라왔기 때문에 덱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바닥 reroll까지 치면서 베이가 삼성작을 완성을 시켜줬습니다. 그리고 선받자가 아직 오픈이 되어 있는데 뭐 룰루 선받자가 뜨면 바로 삼성작이 되는 거고, 만약에 애니 선받자가 뜨면 애니 한 마리만 더 찾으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대기를 해줍니다.
아, 여기 서풍 피한다고 반대로 온 건데 여길 만났네.
이런 식으로 베이가의 배치 위치는 항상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암살자가 있으면 꼭 반대로 옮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아, 이거 서풍 위치 안 봤는데 근데 이거 유닛 고르느라.
여기서 선받자 요술사 아리가 떠서 바로 사줬고요. 이러면 요술사 한 명 빼고 탱라인 강화시킬 수 있겠죠. 다른 탱 유닛을 넣어주면서. 요술사 덱은 항상 탱라인이 좀 약하기 때문에 탱라인을 보강할 수 있는 시너지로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다면 그 방향으로 선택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지르도 마찬가지로 이제 탱라인 보강하기 위해서 선택을 해줬고요.
일단은 트페가 필요 없고 이제 럭스 같은 것도 써도 되기도 하고 서풍은 없네. 이러면 아, 모래병사 여기다 배치해야겠네. 아리 왜 이렇게 세? 이거 아리 덱인가요? 차라리 아리한테 모자를? Not bad. 괜찮을 것 같아. 배치할 거면 이렇게 하고 박스 배치할 거면 여기 봤는데. <clears throat> 근데 여기 아리 물면 베이가가 프리 딜이고 베이가 물면 아리가 프리 딜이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냥 분산 배치? 나눠서? 내가 럭스를 여기 때문에 넣은 건데 이렇게 중앙 배치하면 럭스 넣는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그러면 요네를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인싸 어쩔 수 없어요. 서풍 저격이 더 중요해서.
자, 오늘 영상 이렇게 6요술사 베이가 캐리 덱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의 운영법 그리고 좀 색다른 더빙 플러스 실시간 방송의 사운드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아래 댓글에 한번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I'll see you guys in the next video. Bye bye.